이렇게 기존에 쌓여있는 어떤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기준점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기준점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통일성 있는 이미지들을 어, 프롬프트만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기준이 되는 한 두 개의 이미지만 있으면 됩니다. 이 두 개의 이미지와 그리고 우리가 얘기했던 이런 시각적인 전략, 통일성, 이것과 프롬프트를 같이 사용해 주세요. 그렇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도 똑같이 저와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영상 끝나고 비하인드 씬이 나오잖아요. 그 비하인드 씬은 그냥 우리가 뽑았던 이미지에 어, Show me backstage of this shot이라고 간단한 프롬프트만으로 그렇게 다양한, 뭐 요즘에 그, 그 헌트릭스 비하인드 씬이라든지 뭐 다양한 애니, 애니메이션 체인소맨 이런 비하인드 씬 어, 나노바나나 프로가 정말 잘 쉽게 만들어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 영상의 주제에 맞게끔 첨부 파일 넣었더니 이렇게 다양한 제안을 해줬습니다. 이런 포스트는 꽤나 괜찮죠. 그럴듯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썸네일이나 이제 영상을 만들고 표지 같은 것들을 만들 때 이제는 정말 쉽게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AInspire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노바나나 프로 실전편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나노바나나 관련돼서 너무 많은 컨텐츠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아마 기본적인 부분들은 모두 보셨을 것 같고, 오늘 제가 다루려고 하는 거는 완전히 AI 영상 제작을 아직 경험이 없으신 초보자분들이나 마케터분들이 정말 쉽게 앞에 보셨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프로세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닷컴에 들어오셔서 이 앱에 들어오시면은 빌드를 할 수 있습니다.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면은 제미나이를 통해서 지금 보이시는 이 검색창에 앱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앱이라고 하면 굉장히 과거에는 개발자라든지 관련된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만 만들 수 있는 거였다면은 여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AInspire 통합 허브를 통해서 스토리보드라든지 이미지 툴이라든지 레퍼런스 수집기라든지 비오스 삼 점 일 프롬프트 생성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해 드렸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로 만든 겁니다. 모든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나노바나나 프로를 활용한 정말 쉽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빌더를 제가 모두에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어떤 프로세스로 제작이 되었는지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검색창에 제가 위와 같은 프로세스로 요청을 했습니다. 제가 어려운 코드 같은 것들을 작성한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첨부한 레퍼런스 이미지를 바탕으로 제가 레퍼런스 이미지를 굉장히 많이 강조하죠. 자동화 프로세스나 AI 이미지를 만들 때 텍스트만으로 고퀄리티 이미지를 만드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최적화된 광고 시나리오와 그리고 서른 개의 이미지를 자동으로 뽑아주는 나노바나나 프로 빌더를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코딩을 해서 뽑아줬고요. 두 번째로는 첨부된 레퍼런스 이미지들의 스타일과 주제를 광고 시나리오에 활용될 수 있는 고품질 이미지를 생성해달라. 이런 식으로 대화를 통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요소들, 그리고 그 구성, 그 방식들을 대화를 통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다양한 구도와 분위기를 포함해야 되고 레퍼런스 이미지의 요소를 재해석하거나 요소를 추가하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적화를 해야 한다. 약간 추상적이죠. 그 다음에 제가 요청했던 것들은 지금 모델을 이 점 오 모델을 사용하고 있길래 삼 모델로 변경해 달라고 했고, 그리고 십육 대 구 비율로 재생성을 했고, 소구 포인트와 구매할 사람들, 저희는 브랜드 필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품이 매력적으로 보이고 사람들이 그 제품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몰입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각적인 요소들을 감정선에 넣어달라, 전환될 수 있는 제품의 소구 포인트를 넣어달라. 다소 추상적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제미나이는 이 추상적인 요청을 구조화를 했고요. 페르소나를 재설정을 했고, 구체적인 소구점, 감정선들을 깊이를 강화를 했고요. 이런 연출들을 어, 서른 개의 이미지에 녹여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딩을 거쳤고, 저는 또 한 번 시나리오가 제품 중심이 아니라 인물과 제품이 자연스럽게 일상의 주제와 어울려서 라이프 스타일을 저 매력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으로 수정할 수 있게 변경해 달라고 했어요. 이 부분이 브랜드 필름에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단순히 내 제품의 기능적인 부분, 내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공감할 수 있도록 인물 중심으로 우리의 일상을 유사하게 보여줌으로써 이런 식으로 감정이 몰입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을 제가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경 사항들이 추가가 됐고요. 이런 변경 사항들이 있었습니다. 자, 요 과정을 제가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제가 화면 녹화했던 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제가 텍스트로 요청한 사항들을 이렇게 최초의 초안 모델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보시면은 이 target audience라든지 마케팅 카피라든지 비주얼 전략들을 제안을 해주고요. 여기 보시면 삼십 개의 에셋, 어떻게 보면 스토리보드일 수도 있고요. 이미지 초안일 수도 있습니다. 이걸 제공해 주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끔 얼마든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상황이 다 다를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과정에 힌트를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대로 사용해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변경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각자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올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오늘 계속 나노바나나 프로가 에이피아이가 계속 오류가 났어요. 보면 계속 오류가 나죠. 어, 그런데 에이피아이를 변경하고 잠시 뒤에 시도를 했더니 이런 식으로 초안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얼핏 보면 각각의 이미지는 나쁘지 않아 보이나 맥락이 전혀 없고 개연성이 없습니다. 각각의 그냥 예쁜 이미지들의 나열일 뿐이죠. 이런 것들은 브랜드 필름이 될 수 없습니다. 영상으로 만들 수 없어요. 각각의 이미지를 뭐 상세 페이지에 쓴다든지 활용은 할 수 있겠지만 이것들은 영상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뜬금없는 개연성이 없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비율이 일 대 일로 돼 있어서 십육 대 구 비율로 빌더를 수정을 했고요. 브랜드 에스엔에스 광고 시나리오를 작성할 때 이 매출로 전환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제품의 소구점과 구매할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을 만한 디테일한 감정선을 넣어주고 시선을 끌 시각적 요소들도 놓치지 말고 넣어줘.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의 관점보다는 기획자의 관점에서의 요청이죠. 브랜드 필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예쁘고 아름답고 화려한 그런 요소들이 아닙니다. 이런 정말 구체적으로 제품이 시청자들한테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맥락에 대해서 이미지들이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이 이미지들의 각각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 그게 브랜드 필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요청을 해서 넣었고요. 자, 그리고 어, 향수 이미지에 제가 그냥 타이핑을 해서 바이슨이라는 폰트를 사용해서 그냥 저희 회사 로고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향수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향수 이미지와 하나의 어, reference key visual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빌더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청한 부분은 지금 보면 이 시나리오가 바로 에셋으로 만들게 되면 이미지가 오류가 많았어요. 그래서 다른 플랫폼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제가 문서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버튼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코딩을 해줬죠.
버튼이 생겼죠? 요걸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문서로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코딩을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냥 챗지피티한테 요청하는 것과 동일해요. 그래서 이런 이미지들이 나왔는데 제가 원하는 이미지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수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지금 많은 분들이 나노바나나 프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피아이를 좀 병목이 많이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또 수정이 되었는데 우선 이런 것들을 다 한글로 변경해 달라고 추가적으로 요청을 했고요. 그리고 매번 문서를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하나의 문서로 영상을 끝까지 완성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세 개 정도의 문서를 다운받아서 그거를 재조합하고 결국에는 그것들을 선택하는 것은 인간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툴들은 계속 발전하고 좋아지겠지만 제가 저희 삼 기 강의에서도 AI 영상 제작의 기획에 특화된 그런 부분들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들어가는 것들이 결국은 인간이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어, AI 기술이 결국에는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거든요. 그 환경 속에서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요소는 결국에는 기획력이고요. 그 기획력도 보조를 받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AI 경험을 통한 직감이에요. 그리고 판단력입니다. 결국에 최종 결정은 인간이 하고요. 기존의 산업이나 직업이나 그런 것들의 변화도 결국은 인간은 선택을 하고 어, 판단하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해질 것입니다. 제가 이제 소개하려고 하는 AI 영상 제작, AInspire 삼 기에서도 그 부분을 한 열 시간 정도 포커싱을 해서 이런 것들을 능력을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 이제 꽤나 그럴듯해졌죠. 이제부터는 제가 꽤 괜찮다고 생각됐습니다. 이 왼쪽에 이 영역을 보시면 이 에셋이 어떻게 수정되고 있는지 실제 진짜 우리가 현업에서 쓸 법한 그런 브랜드 필름의 성격이 점점 녹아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나오는 이제 시나리오들이 나쁘지 않고 그럴듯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툴들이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선택만 하면 되고요. 특히나 영상 초보자들이나 기획자분들은 그 선택을 하는데 더 용이하겠죠. 시각적으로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술적인 고민을 하기보다는 나와 있는 결과를 선택만 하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프리픽이랑 어, Higgsfield에서 나노바나나를 뽑고 있고 이 툴들을 구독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제미나이 쓰리에서 이렇게 똑같이 프롬프트를 복사하셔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부분은 저희 기존 영상들에 아주 상세히 잘 나와 있으니까요. 그 영상들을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을 합니다. 이건 Higgsfield고요. Higgsfield에서 이미지를 생성한 결과물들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기존에 단순히 프롬프트만 입력하는 게 아니라 하나 뽑혀져 있는 어, 문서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문서입니다. 여기 보시면 비주얼 전략 부분에 시각적인 통일성, 시각적인 컨셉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거를 항상 같이 복사를 해주세요. 그러면 나노바나나 프로에서 일관성, 통일성, 심미성들이 톤앤매너가 정말 완벽하게 어, 통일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항상 같이 제가 프롬프트와 같이 그 톤앤매너를 복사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결과물들이 정말 통일성 있게 나왔던 거를 여러분들이 최초에 앞에 나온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키 비주얼을 어떻게 그럼 이렇게 뽑느냐, 레퍼런스 이미지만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실제로 이번 프로젝트에서 찾았던 어, 레퍼런스들입니다. 레퍼런스들 볼게요. 실제 우리가 만들었던 영상과는 많이 이질감이 있죠. 뭔가 감성적이고 예쁜 것 같긴 한데 우리가 만든 영상의 이미지랑은 많이 다릅니다. 그런데 이걸 레퍼런스로 어떻게 쓴 거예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 이미지, 이번 나노바나나 프로에서는 첨부 파일, 업로드 파일을 최대 열네 개까지 첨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이미지들을 뭐 열 개를, 열 개 정도를 저는 첨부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어, 실제 저희 힉스필드에 제가 첨부했던 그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여기 이렇게 첨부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캐릭터에 열 개 이미지 정도를 첨부를 했어요. 그러면 어떤 이미지가 나오냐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심미성이나 예술적으로 과거에 이제 나노바나나 원 모델로는 절대 표현할 수 없었던 어, 미드저니에서만 가능하다고 했던 이런 스타일적인 부분, 이제는 나노바나나 프로에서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나노바나나를 어, 메인 키 비주얼을 만드는데 사용을 하시고 어, 미드저니를 이제 좀 덜, 덜 사용하게 됐다라는 분들이 많아요. 미드저니가 굉장히 화질이 낮고 그리고 디테일적인 부분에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나노바나나는 거의 포케이, 투케이 이 정도의 해상력을 갖고 있고 해상력이 좋지 않은 레퍼런스를 넣어도 포케이로 upscale을 정말 완벽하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노바나나에서 이제 키 비주얼을 뽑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미드저니가 가만히 있지 않겠죠. 뭐 이거는 off the record긴 합니다만은 십이월에는 일월에는 미드저니에 큰 업데이트가 있을 거예요. 그때 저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 또 다른 영상 제작 프로세스가 있겠죠. 이렇게 AI 기술이 발전하고 서로 경쟁을 하게 되면 좋은 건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은 결국 아까 말씀드렸던 직관과 판단력 이 부분만 키우게 되면 얼마든지 좋은 이미지를 이제 쉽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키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약간 힌트를 드렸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이미지들인데 이 이미지들이 보시면 굉장히 화질이 좋습니다. 좋고요. 이런 이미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나 힌트를 얻어서 어떤 시나리오나 스토리들을 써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일관성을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의 기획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우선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 몇 가지 지난 시간에 다루지 못했던 나노바나나 프로의 팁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가 이제 출력했던 이번에 영상의 주인공이죠. 이 주인공을 나노바나나 프로에 첨부를 하고 이렇게 요, 요것들은 제가 어, description에 고정 댓글로 영상에 남겨 놓겠습니다. 삼 대 삼 그리드에 다른 헤어스타일을 넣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다양한 일관성을 완벽하게 유지하면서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제안을 해줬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미 나노바나나에서도 가능했던 부분이죠. 하지만 더욱더 완벽하고 품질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첨부를 했더니 이렇게 또 완벽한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제공해 줬어요. 그리고 이번 영상을 제가 이 프롬프트, 영화 포스터 프롬프트를 넣어서 이번 썸네일을 만들어서 활용을 했는데요. 이것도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변형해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텍스트 부분에 다른 텍스트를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 영상의 주제에 맞게끔 첨부 파일을 넣었더니 이렇게 다양한 제안을 해줬습니다. 이런 포스트는 꽤나 괜찮죠. 그럴듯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썸네일이나 이제 어, 영상을 만들고 표지 같은 것들을 만들 때 이제는 정말 쉽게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를 또 말씀드리면 어, 텍스트도 할 수 있죠. 텍스트도 이런 식으로 레퍼런스 타이틀을 가져와서 이런 서체를 유지하면서 어떤 텍스트를 작성해 달라 라고 하면 이렇게 작성을 해줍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죠. 이건 영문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의 뭐 폰트로 타이틀을 작성을 해줬죠. 자, 이렇게 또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것이 좋은 이미지는 이미 영상에 좋은 영상을 완성하는 것과 같고, 저는 이미지가 영상의 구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에이아이 영상 제작에서는 말이죠. 이런 이미지들이 잘 나와야지만, 지금 보면 제가 판단해서 작성한 프롬프트는 이번 프로젝트에 아예 없습니다. 단 한 개의 이미지도 없어요. 완벽히 제가 이번에 제공해드릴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앱을 통해서 의존해서 이미지를 모두 뽑았고요. 수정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거기서 제안해 주는 것들을 모두 사용했어요. 하지만 과거에 이제 챗지피티, 지피티에스라든지 뭐 제미나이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받아서 이미지 작업했던 분들은 물음표가 뜰 거예요. 어? 내가 작업했을 때는 어, 저렇게 괜찮은 이미지들이 나오지 않던데?
아, 그 이유는 우리가 앞서 이렇게 어, 구글 AI 스튜디오를 통해서 어, 명령을 해줬잖아요. 이렇게 기존에 쌓여있는 어떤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기준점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기준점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통일성 있는 이미지들을 어, 프롬프트만으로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기존에 우선 키 비주얼이나 레퍼런스는 있어야겠죠. 이런 식의 말이에요. 기준이 되는 한 두 개의 이미지만 있으면 됩니다. 두 개의 이미지만 있으면 한 개의 영상을 완벽하게 통일성 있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이미지와 그리고 우리가 얘기했던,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지만 이런 시각적인 전략, 통일성, 이것과 프롬프트를 같이 사용해 주세요. 그렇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도 똑같이 저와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새로운 프로세스고 정말 영상 제작이 이제 훨씬 더 쉬워졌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계속 이 비주얼 전략을 계속 통일성 있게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어, 영상은 모두 클링으로 뽑았어요. 이미지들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이미지들 그리고 세 개의 시나리오를 조합하면 한 개의 브랜드 필름 충분히 만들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놓칠까봐 지금 중간에 말씀드리면 그 영상 끝나고 비하인드 씬이 나오잖아요. 그 비하인드 씬은 그냥 우리가 뽑았던 이미지에 어, Show me backstage of this shot이라고 간단한 프롬프트만으로 그렇게 다양한 비하인드 씬들이 나왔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뭐 요즘에 그, 그 헌트릭스 비하인드 씬이라든지 뭐 다양한 애니, 애니메이션, 체인소맨 이런 비하인드 씬 어, 나노바나나 프로가 정말 잘 쉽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들이 잘 나왔기 때문에 텍스트나 이런 표현도 굉장히 좋죠. 텍스트 이번에 합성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에펙으로 뭐 트래킹을 한다든지 뭐 후반 작업을 하지 않았어요. 텍스트를 정말 잘 표현해 줍니다, 나노바나나 프로는. 자, 이렇게 나온 영상들을 한번 쭉 보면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생성을 하고요. 이 과정을 거치면 이미지를 이제 다 뽑아 봅니다. 이렇게 프리미어로 가져와서 쭉 나열을 합니다. 그리고 러프하게 컷들을 정리해줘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영상을 오 초 뽑았다고 오 초를 다 쓰는 게 아니고요. 필요한 부분만 러프 컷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시나리오에 맞게끔 배치를 하고 한 번 더 파인 컷을 해서 더 디테일하게 컷들 호흡을 정리를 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이제 영상 초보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힘들어하시는 이런 호흡, 편집점, 그리고 음악과 잘 어울리게끔 배치하는 거. 그 이 영상 컷 편집에도 리듬이 있거든요. 강약을 주셔야 됩니다. 똑같은 길이로 배치를 하시면 영상이 집중도라든지 리듬이 깨져서 끝까지 시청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 리듬을 잘 지켜주셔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잘 배치를 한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토파즈로, 토파즈 비디오로 한번 upscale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Dehancer라든지 어떤 특별한 색 보정을 하지 않았어요. 이유는 우리가 어, 최초의 영상을 뽑을 때 이 시각적 이 strategy에 제가 계속 코닥 포트라 사백이라는 필름 카메라에 색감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젤리를 계속 넣어달라고 했고, 그리고 따뜻한 오후 세 시 햇살, 굉장히 화이트 밸런스가 굉장히 노란 쪽에 가깝고 한 오천육백에서 육천 정도의 그런 켈빈 값을 갖고 있는, 해가 굉장히 내려와 있는 제가 좋아하는 golden hour time의 그런 색감이 통일성 있게 들어왔고, 그럴 수 있, 있었던 건 제가 아까 강조했던 비주얼 전략, 이 부분을 계속 모든 프롬프트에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원래 만든 영상과는 많이 결이 다르죠. 제가 일부러 그런 영상을 이번에 뽑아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기존에 만들었던 영상과 차별화되는 어, 좋은 영상을 충분히 어, 이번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제가 제공해드리는 그 에이아이 구글 스튜디오 앱을 활용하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비지엠까지 깔고 영상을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그 AInspire 삼 기 관련돼서 최근에 많은 문의를 받고 있는데 저희가 아직 공지를 못 올렸잖아요. 이번 이십팔 일 금요일에 이제 업로드가 될 예정인데, 어, 삼 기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활용 능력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힘과 기획하는 힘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저희가 이번 공식 웹사이트 관련돼서 저희가 에이아이 강의뿐만 아니라 플랫폼, 여러분들이 한 곳에서 에이아이 영상 제작을 쉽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타 플랫폼보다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 시스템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강의 수강 경험에서부터 자료 제공해야 되는 거, 그 학습 툴 이런 것들이 예상보다 많은 개발 제작 리소스가 지금 투입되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일정이 저 지금 조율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리고, 결국에는 에이아이 영상 제작이지만 어, 인간의 핵심 역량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 기존의 레거시한 형태의 스토리텔링 기획 연출 컨셉이 아니라 어, 에이아이 영상 제작에 최적화된 에이아이 인스파이어에서만 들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시간이 절대 아깝지 않을 만큼 가치 있는 강의와 서비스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더욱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